저희 오늘 경제 통계에 대해 가지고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1월 말에 그 한국은행에서 2018년 경제 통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때는 민간 소비 증가율이 작년에는 2.6%였는데 이번에는 2.8%로 올라갔다. 민간 소비의 GDP 비율이 작년에는 41.9%였는데 이번에 51.9%로 올라갔다. 이제 뭐 대충 이게 이제 핵심인데, 지금 여기에 근거해 가지고 우리 이제 이해찬, 박광온, 뭐 원혜영 등등 이제 정부 여당 측 이제 인사들이 굉장히 고무됐습니다. 특히 그 민간 소비의 GDP 기여율이라고 하는 게 51.9%로 껑충 뛰었지 않습니까? 41.9%에서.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소득주도 성장론의 이 효과를 갖다 보고 있다는 어떤 그것의 어떤 증거로서 이제 이렇게 씁니다. 그 박광온 의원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난해 민간 소비의 경제 성장률 기여도가 52% 나타나 민간이 경제 성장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다. 이거 13년 만의 일이다. 그리고 이거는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과 최저임금 인상, 아동수당 지급 일자리 지원 등 안전망을 확대한 결과로 분석된다. 그리고 이게 우리 경제 체질이 바뀌고 있다는 매우 중요한 신호다. 그 얘기를 갖다가 했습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좀 짚어보겠습니다. 그 먼저 통계를 얘기를 할 때는 그 평균값을 얘기할 때요. 평균값이라고 하는 거는 특히 그 양극화된 대상을 뭉뚱그려서 평균을 잡을 때는 평균이 눈을 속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컨대 이재용의 소득하고 김대호의 소득을 평균을 만약에 냈다. 그러면은 아마 저도 아마 수백억 원대의 어떤 부자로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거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아니, 그래서 저기 있던 경제 성장률이나 그 민간 뭐 소비 증가율을 얘기할 때 그 내역을 좀 뜯어봐야 됩니다. 이게. 이 지금 소득주도 성장론이라는 게 이 핵심이 뭐냐면 국가의 강권력, 그죠? 예컨대 뭐 규제라든지 국가의 어떤 표준이나 이걸 갖다가 확 끌어올려 가지고 이렇게 그 기업의 소득을 가계 소득으로 이전한다는 게 요게 요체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최저임금을 끌어올리게 되면 최저임금이라고 하는 거는 영업과 폐업을 가르는 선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 임금 이하로 줄 것 같으면 사업을 접어라 요 얘기지 않습니까? 그죠? 또는 3명에서 4명을 고용할래, 아니면 한두 명을 갖다 고용할래, 요것을 갖다 가르는 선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예컨대 주 40시간 또는 30시간 일을 시킬래, 아니면은 뭐 <clears throat> 10시간 또는 뭐 15시간 일을 시킬래, 이거를 갖다 가르는 선이지 않습니까? 자, 생산성 이상으로 임금을 갖다가 확 끌어올리면은 그 생산성 이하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실직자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죠? 그 다음에 그 생산성이 낮은 기업들은 도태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죠? 그건 당연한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또 하나, 최저임금을 갖다 확 끌어올리게 되면은 일단은 임금 근로자 신분을 유지한 사람들은 어쨌든 그 임금이 올라갈 확률이 많습니다. 아니, 그렇다 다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임금 수준은 시간당 얼마 이상 줘라, 요렇게 이제 할 수는 있는데, 노동 시간을 갖다가 그러면은 뭐 얼마 이상으로 해라, 이거는 사실은 강제할 수가 없잖아요. 노동 시간이 제로가 되면은 그건 실업자가 되는 거고요. 1시간에서 예컨대 15시간으로 되면은 이게 이른바 이제 단시간 어떤 근로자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어쨌든 임금은, 임률은 끌어올릴 수 있으나 노동시간 자체는 어찌할 수 없기 때문에 임금이 바로 다 늘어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우리 뭐 나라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최저임금을 끌어올리게 되면은 그 임금이 오를 가능성이 많습니다. 특히 우리 같은 경우는 근속연수에 따라서 임금이 가파르게 올라가는 연공임금 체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제일 밑바닥을 갖다 끌어올리게 되면 위도 자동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기본급 비중이 낮고 제수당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최저임금은 주로 여기 기본급이나 통상임금에 해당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봉 5천만 원, 6천만 원짜리들도 최저임금을 끌어올리게 되면은 이게 이제 같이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거 현대기아 자동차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이게. 자, 어쨌든 그 소득주도 성장 이론에 입각해 가지고 최저임금을 가지고 와장창 끌어올리게 되면은 확실히 임금 근로자들의 어떤 전반의 어떤 이른바 임금 소득은 좀 일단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이게. 그러나 아시다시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른바 이 실업자들이 아무래도 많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그 취약 같은 이 좀 열악한 어떤 기업은 문을 닫게 되거나 아니면은 사람을 갖다가 줄이게 되거나 노동시간을 갖다가 줄이게 되거나 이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임금 근로자 하나만 보면은 전반적으로 임금이 오르는 것처럼 딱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임금 격차도 줄어들게 돼 있어요. 이거 갖고 뭐 지금 좋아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지금 5100만인 나라인데 그 전체의 어떤 이 소득, 이 분포를 갖다가 보는 게 이제 가구 소득 통계입니다. 이게 가구 소득 보면은 1분위는 소득이 많이 줄었고 2분위도 꽤 줄었고요. 3분위는 거의 그대로고 4분위, 5분위, 즉 뭐냐면 상위 40%는 임금 소득이 늘어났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는 어떻게 되어 있냐? 전체적으로 임금 소득이 늘었습니다. 자, 그런데 전체적으로 임금 소득이 늘었다 그래가지고 이게 그렇게 좋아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최저임금은 이 상위 40%한테 소득을 늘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있는 제도가 아닙니다. 이게 어떤 그 하위 저소득 그 가구 있잖아요. 그쪽에 어떤 인간다운 삶을 이렇게 보장하기 위해서 있는 제도인데, 지금 우리는 생산성 이상으로 무리하게 최저임금을 갖다가 확 끌어올리다 보니까 취약 근로자들, 저기 하위 가구, 하위 소득 가구들을 갖다가 더 힘들게 만들어 놨어요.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전체적으로는 임금 소득이 이제 늘어난 거예요, 이게. 자, 아마 이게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민간 소비 쪽으로 이게 늘어나, 임금 민간 소비를 갖다가 끌어올리는 어떤 역할을 분명히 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게. 자, 그런데 민간 소비의 내역을 좀 뜯어봐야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그냥 우리 그 통계가, 작년 통계가 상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은데, 근데 이것도 이제 그냥 우리나라 통계청에 가보면은 예컨대 뭐 식비, 교육비, 그 다음에 무슨 수도 강열비 이래가지고 쭉 항목들이, 교통비 뭐 등등 항목들이 쭉 나옵니다. 이거를 갖다가 좀 디테일하게 좀 뜯어봐야 되는데, 그런데 지금 그 상당히 어떤 이 부분이 좀 이상징후를 갖다 나타내는 게 몇 개가 좀 있습니다. 예컨대 여행객 수, 해외 여행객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저 통계에 보면은 해외 여행객 수가 2016년에 2238만 명이었다가 2017년에 2650만 명을 거쳐서 2018년에 2870만 명으로 이게 껑충 뛰었고요. 온라인 쇼핑 거래액도 91.3조 원에서 101.1조 원으로 이게 뛰었는데, 자, 어쨌든 해외 여행객 수가 이제 많이 늘어났는데, 그럼 저 사람들은 해외 나가서 이제 당연히 돈을 많이 쓰겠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쓰는 돈 있잖아요. 지금 적게 잡아도 30조 원 이상으로 잡힙니다, 이게. 그런데 이 돈은 뭐냐 이거지.
이게 사실은 다 민간 소비로 사실은 잡히는 겁니다. 이게. 즉 뭐냐면은 상위 40% 소득이 늘어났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이분들은 그래서 아무래도 뭐 해외여행도 많이 가고 그러겠죠. 그죠? 그럼 이분들이 쓰는 돈들이 민간 소비로는 잡히는데 사실은 이 국내에서 돌아다니는 돈이 아닌 겁니다. 이게. 자, 그래서 이른바 지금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지금 굉장히 고통스러워합니다. 지금 특히 그 사무실들이 많이 있는 식당가들이 있잖아요. 그쪽은 작년 9월부터인가요? 갑자기 사람이 사라진 것 같다 그래요. 갑자기. 그 뭐냐? 그게 이제 주 52시간제의 효과, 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밖에 이제 해석이 안 됩니다, 사실은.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국내에서 지금 장사하는 사람들은 장사가 안 돼 죽겠다. 그 다음에 도대체 사람들이 어디로 증발한 것 같다. 이 얘기를 갖다가 하거든요. 그랬는데 전체적으로 통계를 보면은 민간 소비가 많이 늘어난 거로 돼 있는 겁니다. 이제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이 해외 여행객 수 이런 것들이 민간 소비로 잡힌다는 겁니다. 또 뜯어보면은 뭐 온라인 쇼핑 거래액도 확 늘어났는데 사실 이것도 우리 여기서 길거리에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그 장사하는 사람들하고 사실은 이게 전혀 무관하겠죠. 그죠? 뭐 그 외에 이제 소비 지출의 어떤 내역들을 갖다가 뜯어보면은 그러면은 도대체 민간 소비 증가율의 어떤 이게 이 증가율은 분명히 많이 늘어났는데 이른바 서민 경제는 거의 어떤 엄청나게 지금 어려운 외환위기 때보다도 더 어렵다고 하는 이유가 아마 설명이 될 겁니다. 이게. 또 하나 지금 굉장히 고무된 통계가 민간 소비의 GDP에 대한 기여율입니다. 이게 이제 41.9%에서 51.9%가 늘어났다. 그러면서 경제 체질이 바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항상 그렇습니다. 이 백분율로 나타나는 어떤 이 통계 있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예컨대 어떤 구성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면 나머지 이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봐야 되는데, 지금 이른바 이제 그 전체적인 어떤 그 이 소비를 보면은요, GDP에 대한 기여를 갖다가 하는 중요한 요소가 민간 소비가 하나가 있고요, 정부 소비가 있고, 그 다음에 투자가 있습니다. 투자에는 건설 투자하고 이 설비 투자 뭐 이런 것이 있겠죠. 그죠? 이제 투자가 사실은 이제 미래의 어떤 성장 잠재력을 갖다 담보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 굉장히 이상징후가 사실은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그 2017년하고 2018년을 비교를 해보면은 민간 소비는 2017년에 2.6%에서 2018년에 2.8%로 늘었습니다. 정부 소비도 좀 늘었어요. 3.4에서 5.6으로. 이게 뭐 세금을 이번에 많이 걷었고 정부가 막 확장적 재정 정책들을 갖다가 폈으니까요. 자, 그런데 건설 투자를 보십시오. 저게 작년에 2017년에 7.6에서 마이너스 4.0%로 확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설비 투자는 14.6%에서 마이너스 1.7%로 또 이 감소를 갖다가 합니다. 이게. 자, 그렇게 되니까 결국 뭐냐면 투자 쪽에서 쪼그라드니까 민간 소비는 조금 늘었는데 이게 크게 늘어난 것처럼, 즉 비중이 확 늘어나 버린 겁니다. 이게. 자, 그런 점에서 이게 그 민간 소비의 GDP 기여율이 41.9에서 51.9%로 늘어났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거는 경제 체질이 바뀌는데 경제 체질이 좋은 쪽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나쁜 쪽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게. 그런데 이제 여기에 대해 가지고 어떤 위기의식을 느끼지를 못하고, 아, 이게 소득주도 성장론이 성공하고 있는 징표로 이제 쓰이던데 천부당 만부당하죠. 이거는 소득주도 성장론이 대한민국의 어떤 성장 잠재력을 갖다가 다 깎아먹는 그런 징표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런 점에서 이건 정말 거칠게 말하면 그겁니다. 저 통계는 그 돈다발을 태워도 온도가 좀 올라가겠죠. 방 안의 온도가. 그죠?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그 2018년 경제 통계는 이거는 소득주도 성장론이라고 하는 어떤 이 돈다발을 갖다가 하루에 던져 가지고 이게 좀 온기를 이렇게 그 올리는 그런 어떤 아주 어리석은 어떤 그 이 짓의 짓들 하고 그 아주 유사한 어떤 그 현상이다. 이거를 말해주는 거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